아토피 한약에 스테로이드 타서 주시는 거 아니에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특히 피부에 조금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하면 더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렇게 드리면 저 감옥 갑니다. 진짜예요. 농담 아니에요. 한약은 그런 방식으로 섞어서 쓸 수 있는 약이 아니고 법적으로도 절대 불가능해요. 그리고 사실 아토피는 피부만 보고 판단하기 어려운 병이거든요. 낮에는 괜찮다가 밤만 되면 심해지는 분, 여름에 덥고 습할 때 더 심해지는 분, 겨울에 건조할 때 심해지는 분, 스트레스 받았을 때 제일 심해지는 분, 사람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전부 달라요. 저도 10년 동안 아토피를 겪으면서 이걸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피부만 따로 떼어놓고 보지 않습니다. 평소 체질은 어떤지, 어떤 상황에서 피부가 가장 예민해지는지, 스트레스에 몸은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걸 함께 봐야 지금 몸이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 보이거든요. 한약에 스테로이드를 타는 게 아니라 그분이 보내는 신호를 이해하고 지금 어디가 힘든지를 살피는 과정, 이게 먼저입니다. 저는 늘 피부보다 그 피부를 감싸고 있는 사람 전체를 먼저 봅니다.